정말 수많은 패치들이 테스트 서버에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제가 안 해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일단은 가장 먼저 신규 캐릭터인 썬더버드를 플레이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overheal이 된 상태에서 공격팀이 들어왔습니다. 야나의 권총으로 wall shot을 맞았지만 피는 아직 100 이상이라는 거 든든하죠. 그렇게 야나가 디퓨저를 떨어뜨리고 지키고 있는 중입니다. 레펠 진입하려던 적은 사라졌고요.
One OpFor remaining.
추가로 들어온 적도 죽었습니다. 근데 비질이 여기서 왜 나와?
뭐야.
뭐 아무튼 간에 이 캐릭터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로밍 캐릭터들한테 엄청나게 큰 장점을 준다는 겁니다.
더니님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피가 없는 상태에서 heal을 했죠. 아까 로밍을 돌다가 다시 사이트로 들어왔는데 이렇게 피 수급을 할 수도 있고요. 오릭스도 피가 없는 나머지 이렇게 기다리고 heal을 맞고 있네요. 근데 단순히 이렇게 오랫동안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다시 이렇게 사용을 했던 가젯을 주운 다음에 다시 설치를 하면은 이 원의 이 게이지가 다 차는 순간 바로 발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마 30초로 알고 있는데 이 30초를 기다릴 필요가 없고 바로바로 heal을 할 수 있다. 오릭스를 만족스러웠는지 집 밖에 나왔고요. 다시 비질이 와가지고 overheal을 받으려고 하고 있네요. 아, 이거 뭔가 되게 기분 좋다 이거. <laughs> 아, 되게 기분 좋은데 이거? 그니까 굳이 사람한테 안 가고 기계한테만 가면 heal이 된다는 게 엄청난 큰 장점이죠. 그리고 그 다음은 히바나 클립인데요. 이 클립을 왜 넣었냐? 이 map 자체가 빈민가를 리메이크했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랭크로는 안 내고 오직 캐주얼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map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더럽게 안 보여요, 사람이. 근데 카피탕 내 뒤는 보일 텐데 뭐 아무튼 간에 이게 낮은 없고 오직 밤만 있어가지고 건물 내부까지 굉장히 어두운 상태입니다. 이 점은 좀 많이 불편하고 원래 캐주얼에 빈민가가 나오면 다 나가는 map이었는데 아마 똑같이 <laughs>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가 좀 안전하네.
그리고 map 밸런스도 그냥 별로예요. 예. 그냥 때깔만 좋아졌다 이 정도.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Bomb has been located.
여기에서는 썬더버드를 플레이하고 있는데 제가 in-game에서 왜 요즘 유비소프트가 리메이크를 이상하게 하는지 어떤 부분이 조금 별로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답이 안 나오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봐봐, 이렇게 되면 제가 여기를 내밀면은 양각이 바로 생겨요. 여기에. 보통은 이런 가운데 큰 구조물 하나 놓는데 자꾸 그런 걸 삭제하려고 하고 있어요, 얘네들이. 그럼 만약에 내가 요 사이트를 retake 해야 되잖아요.
Located a bomb.
그러면 여기에 있는 애랑 뭐야?
Protect it.
진짜 있네?
OpFor last op.
네, <laughs> 씨가 저의 설명에 그 뒷받침을 해주기 위해서 직접 출연을 하셨습니다.
있는 애랑 여기 있는 애랑 여기 있는 애랑 이렇게 상대해야 돼.
하, 이 씨가 참 열정맨이에요. 그리고 다른 쪽에서도 들어오려고 하는데 여기 바리케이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운드가 굉장히 헷갈려요. 오.
일단 리메이크된 빈민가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원래 여기 벽들이 싹 다 열리는 벽이었는데 바리케이트를 많이 넣은 대신에 그냥 다 콘크리트 벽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운동은 별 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외벽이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모든 통로를 다 바리케이트를 통해서 들어가야 되는 정도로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그렇게 클러치 상황이 되었는데 소리를 잘 들어보시면 우리 팀이 드론을 굴려줍니다.
Down to one friendly. One OpFor remaining.
그리고 아무리 테스트 서버라도 안 나오면 섭섭한 친구가 있습니다. 바로 에메루. 아마루. 뭐 아무튼 간에 여기에서는 위에다가 가스를 설치하고 C4로 kill을 하려고 하는데요. 공격팀들을 굉장히 조심스럽게 오고 있네요. 타이밍이 됐을 때 C4를 실패. 근데 이런 다음에 사이트로 바로 복귀를 하면은 피가 overheal이 돼서 시작을 합니다. 룩 갑바를 입으면은 피가 또 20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아주 훌륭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3속인데 피가 150이 된 아주 어이없는 상황을 보고 계십니다.
와, 피 150.
One OpFor remaining.
여기에서는 우리 팀이 위에 적이 없는데 혼자 shadow boxing을 하고 있는 노마드를 보고 있고요. 이 클립을 가져온 이유는 간단합니다. 적으로 썬더버드를 만났을 때 얼마나 역같냐. 이렇게 vertical이 된 틈 사이로 보고 있는데 다운을 시켰습니다. 아야야.
살아났네.
특능으로 살아나는 썬더버드 죽이지 못해가지고 돌아가려고 하는데 카칸 폭탄에 피를 60이나 깎아버리네요.
아, 진짜 카칸.
쥐엔자. 뒤져라 갑칸. 넌 나에게 모욕감을 주었어. 너 낙사였어? 그리고 멜루시 얘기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위에 오퍼레이터들이 조금 이상하게 뜨는 거는 그냥 단순 버그고요. 멜루시 설치 모션이 조금 바뀌었는데 이렇게 그냥 단순히 한번 치고 끝납니다. 원래 한번 퉁 치면서 까야 되는데 퉁 치고 까는 모션이 사라졌네요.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호버 이렇게 구리냐.
Friendly victorious. Located.
그리고 여기서 디퓨저를 가지고 온 사이에 우리 팀들이 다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알리지 바로. 저거 하나 좋네요.
디퓨저도 버리고 자기 목숨도 버리고. 뭐 아무튼 간에 핑카도 buff를 받았습니다.
You located a bomb.
이제 핑카의 피20 차는 게 단순 일시적으로 차는 피가 아니라 영구적으로 늘어난 피가 되어버렸어요. 물론 overheal 제외. 근데 테스트베로 조금 ping이 안 좋은 상황입니다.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Ping 너무 높아. 방금 살짝 보신 것 같이 ping이 한 150 되는데 테스업은 이제 매칭이 안 되면 오스트레일리아 서버로 잡아주더라고요.
Ping 때문에 애들이 안 죽어. 총알을 하도 받아도. <laughs> Ping 150이야.
뭐 이거는 뭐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어쩔 수 없으니까.
아, 자.
그리고 여기서는 진입을 하려고 하는데 조금 망설이고 있어요. 바로 앞에 미라 거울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미라 거울은 이제 nerf가 되었습니다. 잠깐만이라도 미라 거울 앞에 갈 수 있다면은 이렇게 바로 근접 공격으로 무력화를 시킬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미라 거울을 까는 위치를 조금 더 안쪽으로 박아야겠죠. 뭐 아무튼 미라 거울에 금을 내긴 했지만 들어가기엔 굉장히 애매합니다. 이게 맵이 원래는 공격팀만 주구장창 이기는 맵이었는데 이제는 수비팀만 주구장창 이기는 맵이 되어버렸어요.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좀 각을 풀려고 수류탄을 던졌는데 위에 있던 우리 팀이 죽어버리고 말았고요. 이거 편집하면서 알았어요 이거. 자, 그리고 왼쪽 아래를 보시면은 피가 145입니다.
뭐, 얘 ping 145네? 왜 이래요?
이제 삼갑바가 피가 125인데 룩 갑바를 입으면은 피가 145가 되어버려요.
생각보다 그런가? 뭐 주면 된 거 같네?
한마디로 그냥 피통 괴물이 되어버립니다. 애쉬한테 두 대 쳐맞았는데 피가 77이고 heal을 하면은 117이 되어버립니다.
아니요, 소형기나 튼팩 아무거나 고르시면 돼요. 이제 선택지가 좀 많아졌어요.
여기서 다시 사이드로 복귀를 해서 썬더버드의 특능을 맞으면 피가 145가 되고요. 다시 overheal이 돼가지고 피가 175까지 정말 무지막지하게 차게 돼버립니다.
174인데 더 있다?
게다가 피구공이 이제 반동 buff를 얻어가지고 유일한 단점이었던 피구공의 반동이 이제 장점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3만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좌우 반동을 제외하면은 반동이 사실상 거의 없는 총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이거 좋아, 정말 좋아. 예전에는 항상 조금 20% 정도 모자라는 모습 때문에 사람들이 밈총으로 많이 기억을 했었는데 이제는 정말 진지하게 MP5보다는 저는 P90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만 그래? 아! 자, 여기서는 다운이 되는데 닥이 heal로 살아나고요. 레펠에 매달려있던 친구는 죽었고 다시
든든하다.
One Op 4 remaining.
닥을 장전을 해서 heal을 하면은 피가 115고요. 또다시 썬더버드를 맞으면은 피가 풀피가 되어버립니다.
미쳤는데? 아, 상갑바랑 포테이 이거 엄청 세다.
또 오버를 하면 피가 또 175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썬더버드, 룩, 닥 요 세 개가 나오면은 진짜 미친듯이 단단해요.
피가 헤드만 안 맞으면 되네.
머리만 안 맞으면 죽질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고려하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은 지금 이 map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방어 지향적이고 그리고 아예 로밍을 장려하는 map이기 때문에 이 썬더버드의 장점이 극단적으로 굉장히 부각이 되는 map인데요.
Located a bomb. Protect it.
근데 일반 rank에서는 로밍을 나오기 좀 힘든 map이 대부분이잖아요. 로밍이 나오더라도 사이트 돌아가기 어렵다거나 그런 map에서는 이 캐릭터가 어떤 평가를 다시 받게 될지는 정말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로밍 메타가 온다면은 거기에서 꼭 한 자리 정도는 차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제가 여기에서는 썬더버드로 AR을 안 들고 있는데요. 굳이 이 map에서 AR을 들어봤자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이 map은 베어링이 shotgun 조합이 훨씬 낫다고 느껴져요. 뭐 아무튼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One Op 4 remaining.
Op 4 eliminated.